주님 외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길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우리는 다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고 위로부터 내리시는 은혜를 우리가 다 체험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항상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여 이곳이 하나님을 알고 만나는 장소요, 복과 은혜를 입어 늘 변화를 체험하는 장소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충만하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 시간 우리 가운데 좋은 일이 있을 줄 믿습니다. 다 이루었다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수님 당시 십자가는 중죄인에 대한 형벌이었습니다. 특히 로마에 대한 반역죄를 지은 죄인에 대한 형벌이 십자가 형벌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기독교는 십자가를 자랑합니다. 그 이유는 여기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다 이루셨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결코 부끄러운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다 이루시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성공과 승리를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것은 무엇입니까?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에 대하여, 둘째는 우리 인간들에 대하여, 셋째는 마귀에 대하여 예수님이 이루신 것을 같이 살펴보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째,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죄인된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인된 우리 인간을 살리기 위해서 오래전부터 구원의 길을 계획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할 그 방법과 내용들을 여러 선지자들을 통하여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예언해 놓으셨습니다. 인류의 구원자 메시아가 어디에서 어떻게 태어나며 어떤 일을 행하시고 어떻게 살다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었을 것인지 예수님은 구약의 여러 가지 방법과 여러 가지 모양으로 예언을 해 놓았습니다. 만약 누가 와서 야, 내가 세상의 구세주다 고 말하는 자가 있다면 그 자는 하나님의 성경에 예언해 놓은 그대로 행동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성경에 있는 대로 행동하지 않은 자는 아무리 구원자라고 해도 자신이 구원자가 아닙니다. 진짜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라면 하나님이 예언한 대로, 하나님의 계획해 놓은 대로 행동을 하고 하나님이 정해신 놓은 방법대로 살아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계획과 약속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 이것이 바로 메시아가 된 증거입니다. 이십팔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모든 일이 이미 이루어진 줄 아시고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사 이르시되 내가 목마르다 하시니.
예수님은 십자가 위에서 고통당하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이 예언해 놓은 것, 구약에 약속해 놓은 그것을 생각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고통스럽지만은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을 마지막까지 철저하게 이루어 놓았습니다. 왜 그렇게 했습니까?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 죄인된 우리 인간을 살리는 것입니다. 죄 지은 영혼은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우리 죄의 문제가 해결되어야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살 때 아담과 하와는 죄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지을 때 깨끗하고 거룩하고 흠이 없도록 지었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실과를 먹지 말라고 했는데 마귀의 꾀임을 받아가지고 마귀의 유혹을 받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었습니다. 그 결과 아담과 하와는 자기들이 바로 즉시로 잘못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죄의 결과가 어떤 것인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두려움이었습니다. 죄를 짓고 난 다음에 마음이 두려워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늘 하나님과 대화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서 아담과 하와가 대화하려고 하자 그들은 무서웠습니다. 그래서 나무 뒤에 숨었습니다. 아담 어디 있느냐? 내가 어디 있느냐? 왜 보이지 않느냐? 네가 내 명령을 어기고 죄를 지었느냐? 아담이 이실 짓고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따먹지 말라고 하던 선악과 실과를 따먹었다고 했습니다. 마음이 두려워서 나무 뒤에 숨었다고 말을 했습니다. 죄를 지은 결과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쫓아낼 때 짐승을 잡아 피를 흘려 가죽옷을 지어 입혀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길을 보여주셨습니다. 짐승을 잡아 피를 흘리면 피제사가 있는 곳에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때 이후로 인간은 신의 진노가 두려울 때마다 제사를 드렸습니다. 피를 가지고 제사를 드려 신에게 나아가게 되었습니다. 죄인은 그 어떤 자라도 하나님 앞에 서지를 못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주시고 우리와 영원히 함께 살기 위하여 하나님이 제일 먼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죄 문제였습니다. 죄인된 우리를 살리기 위하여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의 죄를 해결하셨습니까? 우리 스스로 죄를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님을 보내었습니다. 우리의 죄를 예수님이 담당해서 예수님의 그 죄의 값을 물으셨습니다. 예수님을 심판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의 짐을 벗겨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받은 심판을 대속적인 심판, 대신 받은 심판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차 대전 때 히틀러가 많은 수용소를 세워서 유대인들을 학살했습니다. 그 중에 제일 많은 유대인들을 학살한 곳이 아우슈비츠 수용소입니다. 한 번은 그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유대인들을 실험하기로 또 계획을 세웠습니다. 굶겨 죽이기로, 사람을 굶겨 죽이면 얼마나 사람이 견딜 수 있는지 굶겨 죽이는 실험을 하기 위해서 사람을 무작위로 차출을 했습니다. 이미 그 뽑히게 되면 죽는다는 것을 유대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굶겨 죽이려는 계획을 가지고 유대인을 뽑는데 한 유대인이 자기가 뽑히자 얘기를 했습니다. 보십시오. 나는 가정이 있습니다. 내 처자식들이 있습니다. 나를 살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독일 병사가 얘기를 했습니다. 너를 위하여 죽어 대신 차출되겠다는 사람이 있으면 너를 살려주겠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들었습니다. 간수의 말을 듣고 당시에 막시밀리 안 콜베라는 프란시스파 가톨릭 신부가 있었습니다. 그 신부가 내가 저 사람을 대신하여 나가겠다고 했습니다. 진짜 저 사람을 대신하여 나가겠느냐? 나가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 유대인은 대신에 이 막시밀리안 콜베 신부가 나왔습니다. 콜베 신부는 그 사람을 대신해서 그 팀에 끼워서 지하 감옥에 가서 굶어 죽게 되었습니다. 콜베 신부의 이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켰습니다. 콜베 신부가 죽은 죽음이 바로 대속적인 죽음입니다. 자기는 그럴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이 죽을 죽음에 대신하여 그 자리에 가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그와 같은 죽음을 주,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 대신 죄의 짐을 걸머지고 우리가 받아야 될 심판을 대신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이 왜 그 아들 예수에게 우리 짐을 대신 지우셨습니까? 이 세상에 어느 누구도 내 죄의 빚을 갚아줄 사람이 없기 때문입니다. 죄인이 자기 빚도 있는데 어떻게 남의 빚을 갚습니까? 그리고 우리 빚을 갚기 위해서는 사람이라 해야 됩니다. 죄 없는 인간이라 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의 빚을 담당을 하셨습니다. 우리의 죄 빚을 담당하고 우리가 받을 심판을 대신 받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오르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님에게 모든 죄를 담당시키셨습니다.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보고 말씀을 했습니다. 첫 번 예수님을 탁 보자 침례 요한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입니다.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죄의 짐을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죄의 짐을 지신 것은 우리의 죄의 짐을 벗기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대신 죄의 짐을 지고 우리가 받을 심판의 자리에 대신 오르셔서 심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철저하게 완수했습니다. 구약에 약속해 놓으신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예수님은 남김없이 행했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철저하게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살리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신 것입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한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십자가를 통하여 믿음으로 구원받는 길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우리 인간이 죄인 된 것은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아담 한 사람의 불순종을 인하여 아담의 죄가 온 인류에 미치게 되었습니다. 죄로 얼룩져 있는 인류의 역사를 뒤바꾸는 길은 불순종의 삶을 뒤바꾸는 것입니다. 죄는 불순종으로 왔기 때문에 우리 죄를 뒤집기 위해서는 순종의 삶을 살면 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순종의 삶을 살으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까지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순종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은 자기 뜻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항상 매일 아침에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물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 순종하며 사셨습니다. 십자가는 죽기까지 하나님 앞에 순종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의를 얻는 길은 순종 외에는 없기 때문입니다. 순종으로 의의 길을 마련해 놓은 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 앞에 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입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첫사람 아담은 불순종함으로 우리에게 죄와 사망의 씨앗을 심어놓았습니다. 그런데 둘째 아담, 마지막 아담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의의 길을 마련해 놓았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의로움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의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할 일은 이젠 다른 것이 아닙니다. 선행으로 의를 얻지를 못합니다. 재물로 의를 사지를 못합니다. 내가 아무리 힘쓰고 애써도 의를 얻지를 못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의를 얻는 길은 예수님 안에 들어가는 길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믿음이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것을 인정하고 예수님이 행하신 모든 것을 내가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믿음입니다. 로마서 십 장 구 절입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입으로 시인하기만 하면 됩니다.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하여 죽으셨다. 예수님이 내 의를 위하여 부활하셨다. 그것을 마음에 믿고 입으로 시인하기만 하면, 예수님을 인정하기만 하면 구원에 이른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하나님이 우리 행위를 제일 기뻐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 우리가 믿을 때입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제일 선한 행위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예수님의 모든 것을 인정하는 것, 바로 그것이 믿음입니다. 감리교 창시자 존 웨슬리가 하루는 꿈을 꾸었습니다. 꿈에 지옥에 갔습니다. 지옥에 갔는데 보니까는 사람들이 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그 지옥에서 그 천사에게 물어보았습니다. 혹시 이곳에 감리교인이 있습니까? 감리교인이 있다고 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감리교인은 다 구원받은 줄 알았는데 지옥에 있다는 얘기를 듣고, 그럼 여기 장로교인도 있고 침례교인도 있습니까? 장로교인도 있고 침례교인도 있고 루터란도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꿈에서 깨어난 웨슬레는 지옥에서 보고 들은 일 때문에 그 마음이 크게 상심을 했습니다. 얼마 뒤에 존 웨슬레가 다시 한번 꿈을 꾸었습니다. 이번에는 천국에 갔습니다. 아, 천국에 갔더니까 사람들이 그 표정을 보니까 기쁨과 즐거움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 천사에게 또 다시 물어보았습니다. 이전에 물었던 질문을 다시 한번 물어보았습니다. 이곳에 감리교인이 있습니까? 감리교인이 없다고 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그렇게 예수님을 잘 믿는 성도들이 많은데 감리교인이 여기 없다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럼 여기 침례교인이 있습니까? 침례교인도 없다고 했습니다. 장로교인도 루터란도 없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근심으로 가득 차서 웨슬레가 다시 한번 물었습니다. 그럼 이렇게 복스러운 삶을 살고 있는 이들은 전부 다 누굽니까? 여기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크리스찬이라고 했습니다. 전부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천국에 올 수 있는 자는 감리교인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천국에 올 수 있다고 했습니다. 꿈에서 깨어난 웨슬리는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교파를 초월하여 오직 믿음의 교리를 전했습니다. 믿음으로 구원을 얻고 믿음으로 성령의 충만을 받는다는 오직 믿음의 교리를 더 힘차게 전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실 때 우리를 모든 것을 부인하게 만듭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인정하게 만듭니다. 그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때 믿음 위에 은혜를 주시지 인간의 자랑 위에 은혜를 주시지 않습니다. 사람을 의지하던 손길을 끊게 만듭니다. 내 지식과 재물을 자랑하던 입술을 닫게 만드십니다. 나를 살릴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을 고백하게 만듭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됩니다. 그렇게 만듭니다. 바로 그것이 믿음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인정하고 예수님만을 바라보는 믿음을 갖는 곳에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을 얻고 의를 얻고 은혜를 얻는 길은 예수님 외에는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오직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저는 예수님을 믿을 때 처음에 경제적으로 많이 어려웠습니다. 아이들에게 세상 사람들이 해주는 과외 한번 시켜주지를 못했습니다. 운동, 태권도 도복 한번 입혀주지 못하고 수영장에 데려가지를 못했습니다. 아내에게 생활비도 제대로 주지를 못했습니다. 아무리 아껴도 수지 타산을 맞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저 하나님 앞에 더 은혜를 구하는 길 외에는 다른 것이 없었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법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저희 자녀들을 잘 길러주셨습니다. 제 삶도 부족함이 없도록 만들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하는 다리가 되어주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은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체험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다가오시는 길도 십자가 외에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오시는 길도 십자가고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도 십자가입니다. 여러분은 더욱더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며 십자가를 자랑하여 하나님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누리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마귀의 모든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십자가는 실패한 곳이 아닙니다. 마귀와 영적인 전쟁에서 위대한 승리를 가져온 곳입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예수님의 십자가로 마귀의 모든 권세를 깨뜨릴 것을 이미 예언해 놓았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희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십자가에서 여인의 후손 예수님이 마귀의 머리를 깨뜨리고 마귀의 모든 권세를 무너뜨릴 것을 이미 하나님이 창세기 성경을 시작하는 그 순간부터 예언해 놓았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 십자가의 비밀을 처음에는 몰랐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을 받고 난 다음 십자가의 비밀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십자가의 비밀을 깨닫고 난 다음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오 절입니다. 정사와 권세를 벗어버려 밝히 드러내시고 십자가로 승리하셨느니라. 십자가는 실패한 곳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승리한 곳입니다. 마귀가 모든 불의와 불법으로 의로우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그 십자가에 못 박았으니 하나님이 가만 계시겠습니까? 마귀가 최고의 불의를 행한 곳이 십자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불의를 행한 마귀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십자가에서 마귀를 무섭게 심판을 했습니다. 마귀의 모든 권세를 전부 다 빼앗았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는 실패한 장소가 아니라 온 인류의 적인 마귀의 권세를 완전히 무장해제시킨 곳입니다. 하늘에 오르신 예수님께서 이제는 마귀의 권세가 완전히 깨뜨려졌다는 것을 모든 사람에게 증거하셨습니다. 각 사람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지금 우리 예수 믿는 우리에게는 다 마음에 성령을 모시고 계십니다. 성령이 우리 마음 가운데 오시게 되면 우리는 마귀는 아무것도 아니고 마귀의 권세는 이제는 다 깨뜨려졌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확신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입니다. 보혜사 성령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하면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라 하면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성령이 오시면 마귀가 심판받아가지고 이제는 힘이 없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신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마귀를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귀는 이제 더 이상 두려운 존재가 아닙니다. 종이 호랑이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종이 호랑이를 보고 겁을 낸다면 우리가 잘못된 태도를 갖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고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마귀를 두려워한다면 우리는 귀신에 속고 사는 것입니다. 종이 호랑이를 보고 뭐 두려워 떨면 그건 잘못된 것입니다. 종이 호랑이는 무서워 보이지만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를 못합니다. 나를 물지를 못하고 나를 해하지를 못합니다. 예수님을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저는 가위 눌린 꿈을 꾼 적이 있습니다. 꿈속에서도 내가 아, 가위 눌렸구나 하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평상에 누워가지고 있는데 뭐 온몸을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저 멀리서 보니까는 아주 검은 군대가 저벅저벅 저를 향하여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저는 꿈에서도 느꼈습니다. 야, 내가 여기 있다가 저 마귀 군사들에게 칼이 찔려 죽겠다. 도망가야 되겠다. 도망가기 위해 가지고 일어나려고 했는데 몸이 말을 듣지를 않았습니다. 입술로 예수님을 부르려고 해도 입술이 움직이지를 않았습니다. 몸도 움직이지 않고 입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생각밖에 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마음으로 생각으로 외쳤습니다. 예수피. 생각으로 속에서 예수피, 예수피를 계속 외쳤습니다. 그랬더니 엄지손가락, 금, 여기 검지손가락 하나가 움직였습니다. 오른쪽. 저는 오른쪽 검지손가락으로 십자가를 그었습니다. 누워서 십자가를 긋고 속으로는 계속 예수피를 얘기를 했습니다. 또 다른 쪽 손가락이 움직이더라고요. 두 손가락으로 십자가를 그으면서 속으로 계속 예수피라고 외쳤습니다. 그랬더니 이젠 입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입술이 움직여서 입술에서 소리가 나왔습니다. 야, 몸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일어나가지고 도망가려고 하는데 검은 군사 한 명이 제 앞에 와 있었습니다. 칼을 가지고 저를 탁 내려치려고 했습니다. 저는 뭐 얼떨결에 그냥 예수 피하면서 손을 들어가지고 그 칼을 막았습니다. 예수 피하면서 손을 들어 칼을 막는데 그 칼이 종, 순식간에 종이가 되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또 다른 군사가 또 칼을 내리치는데 다른 손을 올려가지고 또 예수 피라고 했습니다. 그 칼이 또다시 종이가 되었습니다. 신문지가 되더라고요. 저는 몸이 이제 움직이니까 일어났습니다. 뭐 수많은 군사가 있는데 이제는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달려나가면서 예수피 예수피 하면서 달려나갔습니다. 그럴 때는 그 많은 군사들이, 검은 군사들이 연기가 되어서 퍽 하고 허공에 사라지는 걸 봤습니다. 꿈을 꾸고 난 다음 저는 진짜 놀라운 영적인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당시 저는 결혼한 지 이 년이 되었습니다. 결혼한 지 이 년이 되었는데도 몸에 부적을 차고 있었습니다. 결혼할 때 저희 아내와 결혼하면 도사가 죽는다고 했습니다. 그 도사가 죽지 않는 처방책을 주었습니다. 부적이었습니다. 이 부적이 몸에서 떨어지면 당신은 죽는다. 그래서 러닝 셔츠에다가 주머니를 만들어서 이 부적을 지니고 다니라고 했습니다. 저는 모든 러닝 셔츠에 주머니를 만들어서 잘 때도 깰 때도 그 부적을 차고 다녔습니다. 근데 그 꿈을 꾸고 난 다음에 야, 이게 죽음의 귀신이 두렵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죽음의 귀신보다 훨씬 더 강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꿈을 깨고 난 다음에 부적을 뗐습니다. 부적을 떼서 마당에 나가서 불태워 버렸습니다. 죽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살고 있습니다. 마귀는 종이 호랑이입니다. 여러분, 마귀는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고 겁을 주지만은 결코 우리를 해치지를 못합니다. 마귀에게 겁을 먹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부활 성천하실 때, 부활하시고 성천하실 때 제자들을 불렀습니다. 그리고 믿는 자들의 특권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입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않고 병든 자들에게 손을 얹으면 낫는다고 했습니다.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낼 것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가 병이 드는 것은 마귀에게 육신의 건강이 도적질 당하기 때문입니다. 일이 꼬이고 잘 안 되는 것은 마귀가 하나님의 축복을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이 불안하고 두려운 것은 마귀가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생각하는 것이 부정적이고 내 입술에 원망과 불평이 나오는 것은 내 생각과 마음이, 내 입술이 마귀에게 지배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럴 때는 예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귀신이 쫓겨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귀신이 두려운 사람은 마음이 담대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면 마음이 담대할 수가 있습니까? 성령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기도하지 않으면 마음의 담대함을 얻지를 못합니다. 귀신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도 그것을 사용하지를 못합니다. 예수님 여기 있는 말씀처럼 우리 구원을 위하여, 우리 삶을 위하여 모든 것을 다 이루셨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마귀에 대해서도 우리가 마귀를 이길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 예수님이 이루어 놓았습니다. 마귀를 대적하면 마귀가 피할 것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우리가 마음의 담대함을 얻고 마귀를 내어 쫓기 위해서는 늘 기도하여 성령으로 충만해야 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면 성령께서는 나를 위하여 계획해 놓으신 하나님의 뜻이 나에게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면 십자가로 이루신 하나님의 뜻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성령 충만하면 우리 가정과 사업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집니다. 성령 충만하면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집니다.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들은 더욱더 기도하여 성령으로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것을 여러분 삶 가운데서 풍성하게 체험하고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주님이시여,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때 모든 것을 다 이루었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 우리 삶 가운데 이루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의를 이루어 주셨고 우리의 구원의 길을 마련해 놓으셨고 마귀에 대하여 빼앗기지 않고 도둑질 당하지 않고 승리하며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마귀의 모든 권세를 무너뜨려 주셨습니다. 우리는 더 담대하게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마귀를 대적하게 도와주시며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위하여 마련해 놓은 모든 것들을 누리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많은 성도들을 주님께서 부르셨습니다. 우리 주님 부르신 자들에게 예수님을 모시고 살게 도와주시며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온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예수님이 십자가로 이루어 놓은 것들, 예수님이 다 이루신 것들을 체험하며 승리하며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